나도.
인형님 축 유각세 띄우는데 보통 얼마 드나요?
축 유각세요? 한 사십 들어간다고 그러던데. 스내퍼 지금 반지를 내가 지금 찾아보려고 했는데 없어. 없앴나봐. 이거는 보호주문서고, 스내퍼 캐시템이 상시 판매라 안 해놨나봐.
보호줌서로 말씀해주세요.
보호주문서로 보죠. 어차피 이게 이론상 계산이니까. 스내퍼 보호주문서 사용 시 일반 스내퍼 반지의 인챈트 수치별 강화 성공 확률이에요. 일반 스내퍼 반지, 축복받지 않은 스내퍼 반지의 스내퍼 보호주문서 사용 시 인챈트 성공 확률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인챈트 실패 시, 실패 시 스내퍼 반지는 인챈트 수치가 그대로 유지됩니다. 자, 축 육 악세 띄우는데 얼마나 들어갈까? 조건은 지금 정보가 없으니까 보호주문서로 띄운다면 영부터 육까지 일단 확률부터 보죠. 자, 일이 칠십, 이가 육십, 삼이 사십사 퍼센트, 사가 십 퍼센트, 오가 오 퍼센트, 육이 삼 퍼센트, 육까지잖아. 칠이 영 점 삼 퍼센트고 칠부터는 보호주문서인데, 근데 칠은 이거 이벤트 기간에만 쓸 수 있는 거야. 이거 <clears throat> 지금만 할 수 있어요. 나중에는 어차피 못 쓰니까 육까지만 보겠습니다. 육까지만. 칠십, 육십, 사십사, 십오, 삼. 룸티스 보호주문서가 오만 원에 열여섯 개란 말이야. 일단 현금으로 계산합시다. 일단 보호주문서 한 장이 오만 원에 현금이죠, 현금. 열여섯 장.
십오만 원치 축 사불기 띄우고.
일단 이론상 계산해 봅시다. 영부터, 영부터 띄운 사람이 지금 영부터 물어보는 사람이 너무 많아. 이것도 그냥 하나 영상 만들어 놔야겠어. 얼마에 딱, 얼마에 딱 뜰 건지. 삼천백이십오 원이야. 응? 맞아? 보호주문서가 이제 현금 오만 원에 열여섯 장이니까 한 장은 삼천백이십오 원. 지금 이게 맞지 않나? 삼, 일, 이, 오 곱하기 백 장 중에 나누기 칠십. 이거 하면 되지 않나?
맞아요.
예, 그러면은 사사육사.
오케이.
그럼 여기서 사사육사를 하지 말고 삼일이오로 하라. 맞네. 삼일이오로 해야 되네. 그럼 이거 한 장으로 합시다.
네.
한, 한 장 곱하기 백칠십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그죠? 또 한 장 곱하기 육십. 이런 식으로 하면, 와, 이거 잘 이해해야 돼. 한 장에 삼천백이십오 원인데 일단은 백 개를 지르면 칠십 개가 뜨잖아요. 일이 뜰 확률은 사천사백육십사 원이야. 일단 요거까지는 맞는 것 같아. 이 번에 들어갈 때 이것도 보호주문서 한 장 가격은 똑같잖아요. 백 나누기 사십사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칠천백이 원이네. 십 퍼센트 이것도 한 장이야. 삼만 천이백오십 원이네. 육만 이천오백 원인데? 오까지 띄운데 육만 원, 육만 이천오백 원인데?
육만 이천오백 원밖에 안 들어. 자, 대망의 육. <laughs> 대망의 육. 십만 사천백육십육. 자, 이렇게 되네요. 일단은, 일단은 이렇게 돼. 이게 확률, 이게 확.
나온값.
이게 뜨는 금액이야.
다 더하세요.
그러면, 깡! 한 개당. 자, 여기에서 이걸 다 더하면 되잖아. 왜냐면은,
육 띄우려면 처음부터 다 더해야 됨.
육 띄우는데 오짜리가 하나 있어야 하기 때문에, 어, 오짜리를 더하고, 요거 더하고, 요 더하고, 요 더하고, 요 더하고, 다 더해, 다 더해야 돼, 이거.
일 번부터 육 번까지 더하면 되겠네요. 태풍 옵션이 뭐예요?
이거 다 더해 볼게요. 그러면 이십일만 사천육백구십 원이네. 궁금증 해결됐습니까? 그럼, 그렇다면은 아무리 안 떠도 여기다 두 배 사십만이면 떠야 돼. 그잖아요. 칠십만. 칠십, 칠십, 총 칠십 장 잡고 백사십 장이면 무조건 육은 떠야 돼. 사십만이면은 육 한 개는 무조건 뜬다고 봅니다. 축 육을 만들려면 한 팔십 장 정도는 생각하셔야 돼요. 어, 그 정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, 지금 그 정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, 그죠?
옛날에는 축 육 만드는데 백만 원은 썼다던데.
더 썼어요. 옛날에 깡 육을 띄우는데 한 백 정도 들어갔어. 백이 좀 안 됐을 거야. 깡 육, 백 더 들어갔을걸? 깡 육 뜨는데? 깡 육을 뜨는데 그것도 오에서 막 보호주문서 겁나 올라가지고.
근데 태풍은 상도끼라서 아파요.
아니, 깡 육이 아니지. 옛날에는 보호주문서가 없었지. 더 들어갔지. 깡 육을 띄우는데 보호주문서가 나오면서
안 들어갈 수도 있고 더 들어갈 수도 있고.
안 들어가진 않았어. 왜냐면은 악세가 <clears throat> 하나면은 진짜 말 그대로 운 좋은 사람들은 덜 들어가고 운 나쁜 사람들 계속 안 뜨고 막 이랬는데, 악세가 한두 개여야지. 악, 응.
밑에 한 줄 더 쓰세요. 운 좋으면 십오만 원으로도 뜬다라고 히히으.
악세가 이게 지금 하, 네 개잖아 지금 악세가. 옛날에 귀걸이 두 개, 반지 두 개 기본으로 이 네 개라 평타가 나올 수밖에 없어. 재주, 재수 좋은 사람도 세 개까지는 잘 재수 좋게 뜨다가 한 개가 미치도록 안 뜰 수가 있어. 그리고 재수 없는 사람도 이거 한 개 겁나 안 뜨다가 나머지 세 개가 겁나 쉽게 뜨는 경우가 있고, 하나일 때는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악세를 여러 개 띄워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평타야. 비슷비슷해요. 한 개당 보통 평타가 거의 비슷비슷해. 분장, 휘장 아홉 개, 열 개, 열 개야, 열 개, 십 퍼센트, 십분의 일로 해야 되는 거니까 평타가 나와요 거의. 어쨌든 계산상으로, 계산상으로는 이십만 정도면은 육이 한 개가 뜬다. 여기다가 안전빵으로 그냥 에이씨 두 배는 두 배 안에는 뜨겠지. 그럼 사십만. 육 하나 뜨는데 안전빵으로 보면 사십만이면 뜬다. 뭐 그런 내용 같습니다. 공감하시나요? 사십만이면 좀 작은 돈 아니야? 아데나로 한 일억 정도 되잖아요. 옛날에 러시아 했던 사람들은 일억이면은 좀 말이 안 되는데 저거 안 뜨는데. 근데 최근에 지른 사람들은 나는 한 십오만 원 띄었는데 나는 한 이십만 원 띄었는데 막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. 아무튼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일단 이 부분은 해결됐습니다. 이 부분은 해결됐으니까 나중에 유튜브에 따로 올려드릴게요. 왜 이렇게, 이렇게 본인들은 고민 하나도 안 하고 왜 다 나만 시켜 먹는 거야 맨날.
히읗.
맨날 이렇게 물어보기만 하는 거야. 본인들 좀 계산 좀 하지 좀. 본인들이 고민해야지. 내가 답 준다고 그거 할 거야?
그래서 축 육 셋 다 맞춤.
본인들이 하기 어려운 실험 같은 거 이런 거나 좀 하는 거지. 본인들이 고민할 걸 꼭 나한테 다 물어봐.
히히히윽. 그래서 인형님 좋아드람.
흑기사 대장을 독식 가능할 것인가?
언데드는 구 오 단 칠 오 단 차이 없음.
지금 내가 속성을 수령으로 바꿔놨잖아요. 근데 얘가 불에 약해.
낭요정 등장.
원래 내가 불속성이었단 말이에요. 수령으로 지금 바꾼 상태에서 물약 떨어지기 전에 얘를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보죠. 일단 처음에는 안 아파 얘가. 나중에 얘가 마법을 쓰거든요. 그게 아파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지금은 낮 시간대. 낮 시간대고 얘가 주는 게 많아. 많아가지고 잡긴 잡아야 돼요. 흑대는 없나? 겁나 아파 근데.
반방 득하나요?
반방 먹어야지. 반방 먹어가지고 반방 먹었으면 좋겠어.
반방 나와라. 반방 안 줄걸요.
<laughs> 반방 안 주긴 안 줄 건데 주긴 줘요 얘가.
주나?
안 주긴 안 줄 건데 일단 피는 빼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지금.
낡은 경갑 주지 않나요?
경갑도 주고.
반방 먹어도 팔리나요?
반방 먹으면 팔리죠. 얘는 기운템으로 주나?
반방 줍니다. 히히읒. 완제 먹는 거 본 적은 있음.
기운템 주긴 주네. 기운템으로.
잘 팔려요 반방은?
완제도 주는데 완제도? 완제도 주네. 완제도. 반역자 방패.
인형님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 박기건님. 아, 물약 안 따라간다. 일단 얘는 잡는 건 둘째 서놔서 물약이 안 따라가.
허건만 안 줌.
커가면 거치를 잡아야지.
낙구간에 잡나요?
고말
이제 유저가 없어서 거래가 되나요? 진짜 리니지 이렇게 무너지나요? 유 맘 아프네요.
거래되죠. 반방이면 쓸만해요. 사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. 고말 안 갖고 왔어요. 고말. 고말을 갖고 왔으면 좋은데 갖고 오질 않았어. 일단 마법을 계속 쓰는 걸로 봐서
거래는 잘 되는 템은 잘 돼요. 카메 감으시면서 잡으시지.
솔직히 카메도 아까워. 솔직히. 고말 육백 개. 고말 있으면 잡긴 잡아요. 잡긴 잡는데 효율은 고주가 효율이 좋긴 좋아요. 조율이. 못 잡을 것 같은데 물약 떨어져 가는데 너무 조금 갖고 왔는데 물약을. 얘도 카메, 검, 카메 감아야 되나? 목발도 조금 갖고 왔고 뚝발만 많이 갖고 왔네. 뚝발만
카메 감으면 약소모 줄이는 거 감안해서.
감아야 될 것 같아.
어차피 배라면 피다시 차니 유. 카메가 더 비싸요.
카메 하나에 한 오천 원 하지 않나?
하하 종일 잡으시네 키키읒. 비싼 게 문제가 아니라.
잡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지금 물약도 없어. 그리고
못 잡으면 다시 마을 가야 하는데 피다시 찬. 걍 요정분한테 같이 잡자고 하세요 키키읒.
어, 물약 떨어졌다. 큰일 났다.
리덕션도 쓰세요. 약 떨어지면 신호 달래요.
야구링.
요정님이. 요정 데스힐 아니면 힐이라도 밀어라 키읔. 나 구간 가나요 키키윽. 노물 십일 중.
얘는 하여간 적당히 세팅하면 안 돼. 다 잡았는데. 다 잡았는데.
응그지 리니지 현실.
아, 이거 다시 도전해야 되잖아, 이거 이러면. 깡절이겠지, 당연히. <laughs> 깡절이겠지만, 확인 좀, 난 이거 확인 주문서로 확인하는 게 좋더라고. 으! <laughs> 역시 강.